오후 세 시 가까운 시간인데요. 기온은 좀처럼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서울 기온 십일 도, 경기도 이천 십 점 칠 도로 보통 시월 이맘때의 기온보다도 오, 육 도 이상이나 낮습니다. 바람도 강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고요. 그리고 지금 전북 순창에서는 비가 오는 곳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 전라남북도나 충청 지역은 오후까지도 간간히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. 앞으로 다음 주 중반까지 이렇게 날씨는 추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비 소식이 또 있습니다. 내일 비가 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내일은 비와 함께 천둥, 번개, 우박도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. 기온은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이 오 도까지 오늘보다 더 내려가겠고요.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티비에스 기상정보였습니다.
함께 할수록 기분 좋은 방송 티비에스 에프엠.
에프엠 구십오 점 일 메가헤르츠 시민의 방송 티비에스에서 세 시를 알려드립니다.